잼민이 잼민이 패션. 아, 귀여워라. 열네 살에 왜 벌써 그 군대 갈 준비를 다 해놨어. 이거 나중에 실컷 할 텐데 머리도 다 깎아놓고. 어? 왜?
안녕, 유튜브 구독해.
아, 여러분들, 어, 오늘은 잼민이 나부랭이들의 어설프고 하찮고 웃다가 저도 써먹지도 못할 패션을 제가 한번 훈수를 둬보도록 하겠습니다. 잼민이들 패션 훈수 두는 컨텐츠라고 말하기는 했는데 사실상은 패션은 건덕지고 그냥 개털고 싶어서 잼민이 컨텐츠 만들었어요. 몰랐지? 잼민이들. 너희들을 어, 내가 왜 위해서 컨텐츠를 만들겠어. 그냥 개털려고 만들었지. 어, 그런 거 어느 정도 감안을 하시고 방방바 하시면서 걸러서 듣던지 말던지 죽던지 하세요. 자, 첫 번째 친구예요. 다섯 살에서 열한 살 패션 수준? It's me, look at me. <laughs> 뭐야? 아야, 이거 너무 귀엽잖아. 너무 귀여운 건 내가 욕, 욕을 못하겠다고. 뭐야 얘는. 이런 이렇게 귀여운 애가 이렇게 큰 거야 지금? 바지가 왜 이런, 어? 뭐야, 이런 옷을 입었어. 독서실만 삼십 년 다닌 것처럼. 아, 이거 티도 귀여워. 가방도 귀여워. 다 귀여운데 이게 뭐야. 이거 아빠 팬티처럼 생겼어.
지금 아버지들 모욕한 거야?
야, 내가 아버지들 모욕하려는 게 아니고 진짜 우리 솔직해지자. 이거 솔직히 아빠 팬티 같잖아.
우리 아버지들 얼마나 힘드신데 그럴 수가 있어.
아니, 팬티 좀 모욕 좀 하자. 팬티도 모욕을 못해? 열한 살 여, 여잼 패션. 아, 뭐야, 귀여워. 귀엽긴 한데 이거 이거 어른들한테 뭐 잘못 배웠다. 힙한 척 이렇게. 이거 누구한테 배웠어? 이거 어린애가 이렇게 해요? 이 겉멋이 잔뜩 들어가지고 이런 어린이면 어린이답게 학교 가방 여기 이렇게 두 개 이거를 매야지. 어쨌든 간에 뭐야. 얘 내가 봤을 때는 태생이 건방져. 이거 포즈가 어렸을 때부터 남다른 게 주머니 이렇게 손 박아가지고 배 볼록 나와서 배 내밀면서 이거 안 봐도 표정 보여. 어, 약간 눈, 눈 이렇게 음, 이렇게 보고 있을 것 같아. 이거 가려도 다 보여 임마. 이거 발 이렇게 한쪽 삐죽 내미는 거 어디서 배웠어? 손목 염주 이거 뭐야? 너 두목이야? 뭐야 무섭게. 열여섯 살 잼민. 너 이거 사진 얼마나 늘렸어? 솔직하게 말해봐. 의자가 지금 이 세상 의자가 아니야. 이게 지금 어느 차원에 있는 의자. 이거 어떻게 된 게 이렇게 생겼어? 뭔가 비율이 이상해 의자가. 너 이거 줄이면 네 비율 다 나와. 이거 아주 모델인 줄 알고 자빠져있네. 너 발 왜 이렇게 길어? 발이 왜 이렇게 길어? 얼마나 늘렸길래? 백팔십오라고? 열여섯 살밖에 안 된 애가 감히 백팔십오야? 백육십칠 패션 평가해주세요.
네 주제를 알자 두 살.
패션을 평가해달라는데? 어, 그 미안한데 독서실에 한 오 년 정도 묵은 그 수험생 같아요.
어? 뭐야? <laughs> 자세가 왜 이렇게 위풍당당해? 너 나무야? <laughs> 왜 이렇게 나무같이 서 있어? 어떻게 하라고 이걸. 이건 뭐야? <laughs> 아니, 독서실이 아니면 이거는 단칸방에 십 년 썩은 얼굴이잖아. <laughs> 패션 인증. 저 죄송한데 몇 살? 패션 인증이라길래 올려봅니다. 나이는 열다섯 살. 열다섯 살. 열다섯이 아니고 마흔다섯 같아요. 예비군도 이제 끝났어. 군, 군필 남중생. 아, 아빠, 아버지가 군인, 군인이시라고, 안, 군인이셔서 안 맞는 옷을 주셔서 <laughs> 입고 있는데 처음 본 사람들은 충격을 먹더군요. 아버지! 아버지 물려입는 건 좋은데요. 애가 오해받기 십상이라 이게 아무래도. 어, 자, 다음 패션. <laughs> 귀여워.
헐 봤어?
어, 볼살 귀여워. 핸드폰 잡고 있는 손 모양 통과.
광장의 재미.
어, 괜찮아, 귀여워. 어? 옷이 이게 뭐야? 아니, 여기 위에까지는 뭐 그러려니 했는데 이게 바지가 왜 튀어나와 여기로. 뽀구미 패션 따라해봄? <laughs> 염병하고 있네. 너 이거 나 지금 비하하냐? 뽀구미 패션 따라해본다 해놓고 이딴 걸 올리고 있어. 나 이렇게 안 입어. <laughs> 중요. 뭐가 중요한데 중요라고 써놓은 거야? 나는 다른 잼들과 다르게 채팅창에서 도배 등 그딴 거 안함. 만약 내가 나간다면 우리 강아지 우동이 좀 박제해주면 감사. 야, 어, 나이도 어린 놈의 새끼가 기역 시옷 짧게 말한다. 아, 귀여워. 저 편집자님, 이 친구가 강아지는 꼭 좀 넣어달라 달라 그랬으니까 강아지 한번 짤 한번 이렇게 탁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초등학교 오 학년 여잼 패션, 뽀구미 패션 파괴 물러가라. 미쳤나? 나이도 어린 놈의 새끼가. 너 이거 똥머리부터가 마음에 안 들어. 이거 잔머리 튀어나가지고. 이렇게 짧게 입어 얘는! 참나 이게 내려 입어야지 그냥. 어린 놈 그냥. 너 이거 이러면 안 돼. 어린애가 어 이런 거 이런 이렇게 짧게 입으면은 나 이거 너 나한테 맞고 싶어? 이거 무릎 툭 때린다. 멍들게 만들어가지고 꼭 바지만 입게 만들어버린다. 이거 내려 입어. 자, 잼민이 패션 키읔. 어우. 이게 그러니까 그 언뜻 보면 그 산악회 같아. 산악회 단톡 하나 있을 것 같고. <laughs> 야, 야간 근무라니! 모자랑 안경을 좀 바꾸자. 그 아빠 안경을 훔쳐서 쓴 것 같아. 열세 살 잼민이의 패션. 너네 일진이지? 왜 이렇게 짧은 걸 입고 자빠져 있어? 너 이거 안 내려? 너 미쳤어? 안 돼. 이거 내리던지 아니면 바지를 입던지 해. 이거 아우 이거를 진짜 짧은 걸 입고 자빠져 있어 그냥. 잼민이, 잼민이 패션. 아, 귀여워라. 열네 살에 왜 벌써 그 군대 갈 준비를 다 해놨어. 이거 나중에 실컷 할 텐데 머리도 다 깎아놓고. 어? 왜?
깜짝 놀랬다 이 자식아! 얘야! 왜 그래? 대체 뭐가 문제야? 대체 널 이렇게 만든 게 누구야? 왜 벽지는 하필 디즈니야? 이거 누구 옷이야? 어머니야? 동생 거야? 누나 거야? 뭐야? 왜, 왜 이러고 지금? <laughs> 내가 봤을 때 유튜버의 자질이 있다. 야, 성공하래야 내가 봤을 때. 열두 살 잼민이 패션. 어, 진짜로 시골 배바지가 나왔어. 어떡하지? <laughs> 뭐가 그렇게 당당해서 이 포즈로 찍어 올렸어, 얘야. 이러고 학교 다니면 안 된다? 이러면은 이제 친구를 못 사귈 수도 있어요. 이러고 다니면은. 열두 살 잼민이 패션. <laughs> 그래, 이게 열두 살이지 얘들아. <laughs> 나타났네. 우리가 원하는 그 잼민이 상이에요. 이런 게 바로 우리가 원하던 겁니다. 이거지, 이거지. <laughs> 이거 누구 보고 찍어달라 했는데. 잠깐만, 이거 내가 봤을 때 얘가 올린 거 아님. 이거 어머니가 찍고 어머니가 투게더에 참여한 거 같거든? 어, 요거 혀도 너무 잔망스럽고 귀엽네. <laughs> 아우 귀여워라. 이거 너무 어?
What?
<laughs> 미안해, 웃어서. 그 누구보다도 <laughs> 진지했을 텐데 아주 분위기 있고 어, 괜찮네. 뭐야? 각도가 왜 나 혼내는 각도야? 왜 허리 저는 왜 했어 임마? 문 닫은 것까지 완벽해 지금. 나 혼내려고 문 닫았어. 소리 밖으로 안 새나가게. 어, 무서워. 야, 옛날에 우리 엄마 보는 것 같아. 어, 잼민이 패션. 어. 아, 이거 줄이라도 이거 좀 빠지고 찍어. 아, 이 옷 원래 여기까지 끌어다 입다가 찍을 때만 살짝 내리고 찍었네. 이거 무슨 입같이 생겼어. 배꼽이 뭐 이, 이 모양이 이래. 배꼽 이거 곧 있으면 말할 것 같아. 어? 입 같아 좀. <laughs> 이거 죽여버리고 싶게 이거 왜 묶어서 이거 찍은 거야? 아, 그리고 얘 지금 일부러, 얘 너 남자지? 남잔데 지금 약간 일부러 골반 이쪽으로 틀어가지고 찍은 거죠. <laughs> 개 패고 싶네. 아니, 나는, 야, 나는 적어도 이렇게 배꼽이 못생겼거나 이렇게 배주름 이, 있을 때 안 묶었어. 나는 적어도 귀엽게 했지, 섹시하게. 나 몰롱이잖아! 어. 큐티한 여덟 살인 나의 패션. 야, 사람 얼굴이 이렇게 이모티콘 같이 생겼냐? 왜 이렇게 생겼어? 야, 진짜 이모티콘 같아. 얼굴이 어떻게 이렇게 생겼지? 나 아까 구미 패션 따라 우동이 주인이 사람들이 잼민이는 발 닦고 자라고 해서 나는 착한 잼민이니까. <laughs> 야, 너 일기장이나 이렇게 써라. 왜 이렇게 특이하다가 일일이 네 일상을 다 찍어 올려 임마. <laughs> 그리고 발은 밑에서 씻어. 세면대에서 씻지 말고 아주 그냥 샤워기 들었으면은 바닥에서 씻으면 되잖아. 아니, 이해를 못하겠네. 컨텐츠는 끝이 났고요. 우리 잼민이 친구들 제가 패션 훈수를 더 봤는데요. 인신공격을 하기 위한 건덕지 컨텐츠였답니다. 유바! 앵냥 앵냥 잼민이들 다 때려 죽여야 돼요. 자, 앵냥! 음.